네, 안녕하세요. 엔더맨입니다. 네, 오늘은 윙치 팔콘을 소개할 건데요. 윙치 팔콘을 소개하죠. 윙치 팔콘은 방어할 수 있는 게 두 가지 있는데, 그게 토네이도 아머고 윙치 팔콘의 주위에 소용돌이로 방어막을 생성시킨다라는 토네이도 아머인데요. 탑플레이트 보면 다 알 거예요. 그리고 탄틴 러쉬인가, 어쨌든 전 이걸 대해서 몰라서 안 말하고 공격 기술로 말할게요. 그라운드 제로는 건데, 타기를 컴퓨터로 분석하듯 에너지는 윙치 팔콘의 이 수적으로 강후 폭격한다라는 아울라이. 어쨌든 윙치 팔콘의 속성은 알 거예요. 바람 속성, 그리고 방어용, 그리고 얘는 성공명 밑에 써있죠. 그리고 이걸 사면 그 탑플레이트 신청권이 들어있는데, 지금 이거 여기 신청권이 있어야 되는데 없는 거로 사서 그냥 하고 이제 뒷면을 보죠. 다 알죠? 윙치 팔콘. 여기까지 할까? 그리고 이것도 설명해 줄게요. 이건 다 알죠? 특이죠? 어떻게 디시에 쓰거나 이렇게 잡아당길 수 있죠.
이렇게 발로 잡아서도 할 수 있고, 이제 또 다른 걸 소개할게요. 저 바로 이거 와인더입니다. 보시다시피 다 알죠? 그냥 돌리기만 하는 거. 근데 이것도 트위저처럼 당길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거를 끼워 다닐 수 있어요. 잠깐만요. 이렇게죠. 그리고 이제 어택 디시 소개해드릴게요. 어택 디시. 아까 트위저에 올려서 이렇게 공격하죠. 그리고 이거 트위저는 마그마스 하죠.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. 아니다, 한 개 더 설명해드릴게요. 이거 다 알죠? WT 조립하는 거. 그리고요. 이거 아시죠? 통. 이게 업그레이드판 이 큰 박스가 있어서 이 트위저나 이 어택 디시 이것도 살 수 있습니다. 여기까지였고요. 다음 시간에 봅시다.